할렐루야. 10월 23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이 시간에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오늘 또 새롭게 10월에 또 마지막 주간을 우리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월요일을 말씀과 함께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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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1절에 그 일 후에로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일 후에. 자, 아브라함이 이제 그 누굽니까? 아비멜렉과 함께 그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브엘세바에서 있다가 이제 아비멜렉과 비골이 블레셋 땅으로 돌아가고 아브라함은 거기서 홀로 남아서 에셀나무를 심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할 때 아브라함의 믿음은 분명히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실수는 반복되지만 우리가 기질과 연약한 부분은 계속 죄를 내 몸을 통하여 죄를 낳지만, 그러나 그 모든 와중에서 내 믿음은 자라고 또 신앙도 성숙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 후에 하나님은 어찌 보면 창세기 22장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시작과 끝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이 다 요셉이 모델이죠. 야곱이 모델입니다.
아브라함이 모델이에요. 반복적인 모델이에요. 우리가 구원받고 어떻게 성화되어 어디까지 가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본보기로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불러 세우셨어요. 그 아브라함에게 최고의 이제 이 대학을 졸업하는 시험이 있어요. <laughs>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여기서 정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부르셨어요. 마귀는 유혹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을 드러내기 위한 시험을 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 여기까지는 하나님이 부를 때 이유가 있잖아요. 이사야를 부를 때도 이유가 있고, 예레미야를 부를 때도 이유가 있고, 요나를 부를 때도 이유가 있고, 어떤 사람은 사명을 어기고 도망가다가 불림을 받는 거고, 아마 기드온을 부를 때도 겁쟁이였지만 불러서 전장에 보내기 위해서 부르는 거고, 아브라함아라고 부를 때, 아담아라고 부를 때 회복을 위한 부름이요, 아브라함아 부를 때 예배를 위한 부름이다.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laughs> 하나님은 참 너무 재미있으신 분이에요. 그냥 이삭을 데리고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브라함의 시각에서 놓을 수 없는 아들, 결코 하나님께 바칠 수 없는 아들, 내 아들, your son 그러지 않습니까? Your beloved son. 한 번 더 얘기하잖아요. 거기다 독자, 그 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너로 인하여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족속이 일어나게 할 것이다라는 약속을 뒤집는 듯한 그런 표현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많은 아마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이 하나님이 내가 믿는 그 하나님 맞으신가? 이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하나님 맞으신가? 여러분, 교통신호등이 빨간불일지라도 거기 경찰관이 서서 가라고 손짓하는 게 우선입니다. 하나님은 어제까지는 이걸 금했어도 오늘은 그 아들을 바쳐라 하면 바로 그 실체이신 하나님이 더 업그레이드되고 업데이트된 버전이에요. 그분의 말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러므로 모리아 땅으로 가서, 이때 모리아 땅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이 모리아 땅이 솔로몬에게 이 땅에서 성전을 짓게 하고, 이 모리아 땅이 예루살렘 성전의 중심부가 되게 하고, 오늘날 이 땅에 지어진 성전으로 인하여 유대교와 회교와 기독교가 함께 싸우는 자리가 된 것을 보면 참 이 모리아 땅은 믿음의 정점이고 성장의 정점이에요. 가서 내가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성숙은 갈대아우를 떠나서 잘 먹고 잘 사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림에 목적이 있다. 자, 모세가 바로에게 했던 말은 그냥 해보는 소리가 아닙니다. 왜 이 백성을 데리고 나가려고 하느냐? 우리가 광야길을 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려 하나이다. 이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왜 구원받았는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이니이다. 삶의 예배, 교회에 와서의 의식의 예배, 모든 예배가 예배에 포함되죠. 그럴 때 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일찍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마 가끔 목사님들도 이 대목에 많은 은혜를 받고 메시지를 선포한 것을 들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았다. 아브라함은 고민하지 않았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 오늘 본문은 여러분 그 장소가 매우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9절 말씀에 보시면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 이것이 바로 이방들과 다른 점이에요. 당시에 인간 제사를 드리는 곳도 있었지만 하나님도 똑같은 방식으로 예배했지만 하나님이 이 한 곳에서 이삭을 요구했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제사를 했으면 예수님 하나님도 이방의 어떤 신 중에 하나였겠습니다만은 이것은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반전을 통하여 유일신임을 드러내고 진정한 참신임을 드러내는 장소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갔습니다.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간 여정이 꽤 길어요. 한 3일길이에요. 3일길. 여기 4절에 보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한 3, 4일쯤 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여기까지는 한 75km 정도가 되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꽤 먼 길을 아마 말을 몰고 가면서 때로는 이삭을 태웠다가 또 잠시 걷게 했다가 그늘에서 쉬었다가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하나님이 과연 나의 하나님 맞으신가? 나를 아브라함이라고 열국의 아비라는 이름을 줘놓고 아비 대신에 아들을 죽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 맞으신가? 어쩌면 받아들일 수 없는 모순을 그는 마지막 시험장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테스트를 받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도무지 말도 안 되고 있을 수 없는 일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나님은 거짓말 하실 수 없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대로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 이런 말씀에 원초적인 말씀을 다시 돌아옴으로 위기를 극복해 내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5절 보세요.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자, 산 밑에 온 거예요. 종들은 데리고 가잖아요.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하나님은 종들을 부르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그래서 예배는 1대1로 드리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종들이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아브라함이 칼로 아들을 찔러 죽이는 모습 본다면 예배가 되겠습니까? 난리가 날 겁니다. 종들이 아브라함 손을 잡고 노망 들렸다고 아마 산 위에서 밀어버릴지도 몰라요. 여기서 기다리라. 영적 수준과 영적인 환상과 영적인 음성을 듣지 못한 너희들은 이 아래에서 기다려라. 모세에게 불렀을 때와 백성들은 여기서 기다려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한 자리예요. 마지막 최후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복종할 자리는 나 홀로 단독자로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아내 모시고 오지 않았잖아요. 사래 데리고 오지 않았잖아요. 감성적이고 여린 사래가 함께 왔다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영어로 하면 I will come back이 아닙니다. We will, 우리가 내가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아이와 함께. 이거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헛방 날려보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히브리서가 증거하잖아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죽였어도 살리실 줄을 믿었더라. 부활 신앙을 이미 안고 하나님의 전적인 신뢰를 안고 들어가는 아브라함. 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분도 있고 앞에 두고 있는 분도 있어요. 하나님은 죽어도 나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시고 살아도 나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분이니 그분의 말을 전적 순종하는 자리는 다 잃는 자리 같기도 하고 다 죽는 자리로 같아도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거기는 사는 길입니다. 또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이 하나님 놀라운 분입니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 아름다운 영광의 타이틀도 주시고 마지막 남은 내 사랑하는 내 아들 독자를 바침으로 결국 우리의 예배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주님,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들 주님께 바칠 때 주님은 앗아가는 분이 아니고 더 큰 것으로 채우시는 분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